여기 요 돌 같은 경우 보시면 여기 기둥이 있어요. 살짝 수정 기둥이 있습니다. 여기도 수정 기둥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면에 보면 여기 수정 기둥들이에요. 이렇게 복잡한 형상을 가진 하얀색 돌을 보면 수정 기둥들이 보입니다. 네. 보시면은 수정 기둥 보일 거예요. 강가에서 이렇게 동글동글한 돌들을 이렇게 보면 수정을 찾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는 뭐 이게 까느냐고 깔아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강돌이 있는 건 아닌데, 실제로 강가에 나가면 이런 돌, 어, 석영들이 보입니다. 수정들이 보여요. 이 돌 자체는 이제 석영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막 저희가 돼 있죠. 좀 복잡하게 막 되어 있는데, 이런 게 이제 기둥이, 기둥들이 이제 남아 있는 거죠. 좀 더 투명하고, 이런 거, 요런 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된 거는 흑운모예요. 운모인데, 운모는 이제 백운모, 금운모, 흑운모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운모도 이제 알루미늄이 들어있죠. 근데 이제 철이 가장 많이 들은 게 흑운모, 그 다음에 좀 적게 들은 게 금운모, 그 다음에 거의 안 들어있는 게 백운모예요. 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 이게 이제는 금운모하고 흑운모, 검게도 보이고 금색으로도 보이는 게 섞여 있죠. 이게 이제 금운모하고 백, 흑운모가 섞여 있는 돌이고, 여기 보면은 금색으로 많이 보일 거예요. 예, 금운모가 있는 돌이죠. 예. 우리가 이제 흔히 보는 역암, 역암이죠, 역암. 그러니까 이 돌이 좀 더 단단해지면 이게 화강암이 되는 거죠. 이 하얀색 부분은 장석 부분이고, 투명한 거는 석영, 그 다음에 까맣게 보이는 거는 운모. 예. 아, 금, 흑운모 맞네요. 수정을 찾으려고 하는데 수정돌은 안 보이고. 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차돌이라고 하는 돌인데, 이 돌도 석영이에요. 순 석영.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석영인데 압력이 충분하지 못해서 이제는 얘보다는 더 치밀하지가 못하죠. 이 돌하고 이 돌하고 비교하면 이 돌이 더 석영이, 수정이 더 치밀하게 압력을 잘 받아서 만들어진 석영맥이고, 이거는 이제 덜 만들어진 거죠. 이거는 산에서 나온 거고 얘는 강에서 나온 돌이고.
아까 무슨 돌이 하나 있었는데, 음. 석회석, 석회암이죠. 예, 이 돌은 이 돌은 석회암이고요. 보면 돌이 질감이 좀 달라요. 이렇게 강돌도 이렇게 이제 몽돌몽돌하게 이제 만들어지면 예쁘죠. 이게 비 젖으면 돌 색깔이 더 잘 보여요. 왜냐면 이제 석영돌 같은 경우는 이제 비를 맞으면 물을 먹으면 투명하게 되기 때문에 그 속에 들어있는 게 좀 잘 보입니다. 사실 되게 재미난 돌 중에 하나가 이런 돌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하얀데 이 돌이 물을 먹으면 연수정처럼 까맣게 이 어두운 색이 더 잘 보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침 묻혀 보면 잘 보이죠. 되게 예뻐요, 이런 돌도. 근데 이런 돌들 중에 분홍색이나 자색이 나는 돌이 있어요. 겉에서는 이렇게 뿌연데 이 속 안에 자색이 들어있는 돌이 있습니다. 여주 강가에서 좀 나오는데 요게 좀 더 투명한 석영. 예. 요거는 좀 더 수정에 가까운 돌이에요. 석영이었는데 우리가 석영 중에도 좀 투명한 석영맥이 있죠. 그런 돌이에요. 요 돌은 아까 그 돌하고 좀 다른데 요건 아까 보였던 그 까만 돌. 왜냐면 이, 이 석영돌은 물 묻히면 이렇게 투명해져요. 투명하게 보여요. 여기, 여기 이렇게 뿌연, 이게 마모돼서 뿌연 면이 물이 이제 그 사이를 미세하게 감, 이렇게 덮어주니까 살짝 투명하게 보여요. 보면은 훨씬 더 예쁘게 보이죠. 비 오면은 그래서 강가에 나가면 예쁜 돌들이 많아요. 여기는 강가는 아니고 누가 이제 여기 뭐 이렇게 만드느냐고 깔아놓은 돌인데 한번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어, 이제 낮에는 정말 좀 초여름 같아요. 십여 도가 막 올라가니까 많이 덥고 아침에는 조금 쌀쌀하고, 이런 거 이제 가지고 가끔 이제 이렇게 골재 깔아놓은 데 보면 이런 게 나와요. 이렇게 유리질처럼 이렇게 반 투명하면서 이런 돌이 나오는데, 어, 물론 흑요석이 섞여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 보면 이렇게 층층이 돼 있고 투명하게 이렇게 막 돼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유리 공장에서 나오는, 어, 폐유리예요. 폐유리. 근데 이 유리가 되게 단단해요. 이 폐유리 같은 경우는 일반 유리도 저기지만 보통 이제 이런 골재나 그런 걸로 이렇게 까는데 보면은 폐유리 중에서도 고강도 유리, 거의 경도 한 육 정도 되는 유리가 있어요.
그런 유리 같은 경우는 골재로 이게 팝니다. 이게 어느 정도 경도를 갖냐면, 어, 이런 일반 돌로, 그러니까 이거는 석영이거든요. 석영이 경도 칠이죠. 거의 긁히지가 않아요. 예, 경도가, 경도가 되게 단단합니다. 여기 이제 뺀질뺀질한데 한번 긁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지금 흠집이 났잖아요. 이렇게 문지르면 없어져요. 얘가 한 경도 한 육 정도 되는 거예요. 되게 단단합니다. 그리고 무게도 되게 묵직해요. 이 정도 얘, 얘하고 얘하고 비교하면 이 돌이 조금 더 가볍습니다. 얘가 더 무거워요. 근데 이 돌이 무슨 돌이냐면 이제 규소, 규사 해서 에스아이를 주 원료로 해서 만드는 유리예요. 특수 강화 유리예요. 강화 유리. 그래서 일반 유리보다 무겁고 일반 유리보다도 훨씬 단단합니다. 근데 이런 거 보고 이제 혹시 그 이게 뭐 gemstone 아니냐, 또 투명하니까 햇빛에 비춰보면 되게 갈색으로, 아, 되게 갈색도 진하고 저기하게 보이는데 이거는 폐유리예요. 예. 아, 뭐 또 다른 또 재미난 돌이 있나 보는데 없는 것 같네요. 이 광물 탐사하면서 수집하면서 이런 돌들 보면은 자꾸 저도 모르게 자꾸 뒤지는 습성이 생겨가지고 <laughs> 오늘 한번 잠깐 자꾸 아까 수정 있는 돌 하나 찾았었죠. 그 다음에 이제 덴드리트 무늬 있는 산돌 또 하나 찾았고, 흑운모, 백운모도 금운모도, 백운모는 여기서 못 찾고 금운모, 흑운모 찾았고. 음. 여러분들도 뭐 이제 그 휴게소나 그런 데 갔을 때 이런 돌이 있는데 뭐 있으면, 동글동글한 돌이 있으면 강돌이구나 생각하시고 한번 뒤져보시고, 이렇게 빼족빼족한 돌들은, 이런 돌들은 다 이제 골재로, 골재로 일정 크기로 골재로 만들어서 판 돌이죠. 산에서 이제 이런 돌 같은 경우는 다 지금 딱 봐도 일정하잖아요. 이런 돌은 이제 그 석재, 석재를 이제 재단을 하고 그 나머지를 부신 거예요. 석재. 우리가 아는 이제 대리석이라든가 그 화강 건물 같은 데 보면 석재 깔잖아요. 그거 하고 나서 남은 조각들을 이렇게 일정 크기로 부셔가지고 골재로 팝니다. 사이즈별로. 아, 이런 골재는 좀 비싸요. 예, 돌이 좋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어차피 그런 그 폐석재 같은 경우는 따로 어떻게 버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골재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어, 얘는 좀 많이 투명하겠네요. 얘는 아까 지금까지 찾았던 차돌 중에 얘가 제일 투명해요. 투명한 걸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일반 차돌, 일반 차돌은 이렇게 보면 얘하고 얘하고 비교를 할게요. 세 개 하얗고, 어, 여기 얘는 산에서 나온 돌이에요. 요 네 가지를, 요 네 가지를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자, 요 네 가지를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요거 먼저 산돌. 예. 이 돌은 이미 마모가 된 게 아니라 표면이 그래도 깨진 결정 상태 그대로 있기 때문에 물을 부어도 별 변화가 없어요. 근데 이런 강돌들은 물을 부으면, 자, 얘가 지금 까맣게 보이는 이 부분이 사실은 제일 속이 투명한 거예요. 검은 색깔이 있는 게 아니라 투명한 돌입니다. 이 돌이. 그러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어둡게 보여요. 우리가 이제 탐사를 가도 사실은 땅 속에 이렇게 박혀 있을 때는 까만 돌을 찾아야 돼요. 까만 각진 까만 수정을 찾으면 그게 가장 투명도가 좋습니다. 오히려 이제 석영이 덜 발달된 애일수록 투명도가 떨어져요. 흙에 박혀 있을 때 하얗게 보이고, 투명도가 좋은 도, 수정일수록 까맣게 보입니다. 예. 얘처럼 여기 보면 중간에 이렇게 속으로 보면 약간 어두운, 속이 어두운 색이 들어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게 사실은 투명한 거예요. 겉이 이제 불투명하다 보니까 이게 완전히 빛이 투과되는, 투과되는 그 정도가 달라서, 얘 같은 경우는 표면에서 빛을 반사하는 경우고, 얘가 가장 투명한 겁니다. 지금 오늘 여기 지금 찾은 것 중에, 오! <laughs> 제가 산돌, 여기 산돌이 섞여 있다 그랬잖아요. 아까 그 산돌 중에 석영 깨진 것도 있다 그랬잖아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수정 <laughs> 파편입니다. 네, 이거는 진짜 수정이에요. 여기 기둥이 있죠. 여기 성장선 있죠? 성장선 보이시죠? 네, 이렇게, 아, 이렇게 물론 이렇게 깨진 파편이지만 이런 거 찾는 재미도 좀 있습니다. 여기도 수정, 요거는 장석 같은데, 아이고, 어, 요건 장석이네. 장석 덩어리네요. 요거는 얘도 면이 정장석 이렇게 반짝입니다. 예, 여기 단면이에요. 단면 얘도. 그리고 여기 수정. 오늘 그래도 종류별로 좀 재미난 귀여운 애도 좀 재미나게 좀 찾아본 것 같습니다. 아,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요. 나중에 이제 강가나 이런 데 보면 소소하게 찾는 재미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